눈이 심하게 건조하거나 입이 자주 바싹 마르는데도 단순히 안구건조증이나 구강건조증 정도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증상이 있을 때 혹시 쇼그렌 증후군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 가능성도 함께 고려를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건조 증상과 함께 만성 피로감, 관절통이나 근육통, 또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같은 다른 자가면역 질환과 증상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단순히 건조로만 나타나더라도 류마티스 내과에서 관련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쇼그렌 증후군은 자가면역 질환의 한 가지로 안구건조나 구강건조 같은 건조 증상을 중심으로 해서 만성 피로감, 근육통, 관절통 등이 나타날 수 있는 자가면역 질환인데요. 면역세포가 침샘과 눈물샘에 침투해서 만성적으로 염증 반응을 유발하면서 조직이 파괴되고 그로 인해서 눈물이나 그다음에 침이 잘 분비되지 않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이런 눈 증상으로는 안구건조증보다 심한 건조성 각결막염이 생길 수가 있고, 눈물이 거의 나오지 않고 가렵고 따갑거나 충혈될 수도 있고요. 어, 눈부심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심한 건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또 구강 또한 볼점막이 건조해지고 음식을 삼키기가 어렵고, 특히 이제 식사를 하실 때 국이 없으면 밥을 삼키기가 어렵다든지 그런 증상이 나타나고, 혀가 마르고 혀가 갈라지거나 미각이 저하되고 구강 작열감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침 분비가 적어지면서 충치, 잇몸 염증 등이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호흡기 증상으로도 콧속이 마른 증상, 마른 기침 등이 생길 수가 있고, 기관지염 같은 호흡기 문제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피부 쪽으로는 땀과 피지 분비가 줄면서 피부가 거칠어지고 염증성 발진, 뭐 혈관염이 나타날 수도 있고, 또 레이노 현상처럼 손끝이 창백해지고 또 수족냉증이 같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신적으로는 피로감이나 근육통, 관절통 등이 생길 수가 있고, 그 이외에 뭐 소화장애, 신장결석, 갑상선 기능 저하증 등이 생길 수 있고, 또 종양 중에는 림프종이 쇼그렌 증후군과 밀접한 연관이 있어서 처음에 림프종이 없는 경우여도 쇼그렌 증후군이 점차 진행을 하면서 침샘에 림프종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쇼그렌 증후군 치료 시에는 이런 림프종이 생기지 않는지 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쇼그렌 증후군은 단독으로도 발생하지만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뭐 전신경화증, 근육염과 같이 함께 진단되는 경우도 있고, 또 처음에는 류마티스 관절염만 있었지만 나중에는 건조 증상이 생기면서 쇼그렌 증후군이 같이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쇼그렌 증후군 한 가지만 생긴다기보다는 다른 질환과 연관돼서 생기는 경우가 많고, 일반적으로 발병 연령은 사십, 오십 대 여성 환자분이 많으시고, 어느 이제 삼 차 의료기관 연구에 따르면 삼백 명의 환자 중에 쇼그렌 증후군이 동반된 환자는 루푸스의 경우 십오 퍼센트 정도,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 전신성 경화증 환자 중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는 쇼그렌 증후군이 동반된다고 되어 있고, 쇼그렌 증후군 환자는 림프종 발병 위험이 건강한 사람에 비해서 네 배에서 일곱 배 높은 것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쇼그렌 증후군 환자분 중에 갑자기 침샘이 어, 많이 붓는다든지 침샘의 압통이 심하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혹시 림프종은 아닌지 검사를 해보는 것이 중요하고, 또 쇼그렌 증후군 합병증 중에서 각막 손상이나 미각과 후각의 문제, 충치와 침샘의 결석, 그리고 폐질환, 신장질환, 레이노 증후군 등 여러 가지 질환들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모니터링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검사 방법으로는 어느 정도 안구 건조가 심한지 구강 건조가 심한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안구 건조 증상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눈에 직접적으로 길다란 종이를 껴서 눈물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체크하는 방법이 있겠고, 또 구강 건조의 경우에는 침이 얼마나 분비되는지 양을 측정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 외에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염증 수치는 어떤지, 쇼그렌과 관련된 항로 항체나 항라 항체와 같은 그런 항체들은 없는지, 그리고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침샘의 염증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 침샘이 어느 정도 부어 있는지, 또 위축되어 있지는 않은지 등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고, 안구 검사로는 여러 가지 이제 염색 방법을 통해서 검사하는 방법이 있고, 또 쇼그렌 증후군이 의심이 되지만 다른 검사상에서 특이 소견이 보이지 않을 때에는 아랫입술의 조직 검사를 통해서 실제로 조직의 염증이 어느 정도고 이런 침샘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보는 그런 검사가 있는데, 조직 검사를 항상 하는 것은 아니고 쇼그렌 증후군이 많이 의심이 되지만 다른 검사상에 이상 소견이 잘 보이지 않는 경우에 선별적으로 시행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쇼그렌 증후군에 또 관절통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관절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관절의 염증 정도가 어떤지를 볼 수가 있겠고, 그 이외에 뭐 바이러스 검사나 기타 검사를 통해서 다른 동반 질환이 없는지, 또 갑상선 항진증이 있어도 이런 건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갑상선 호르몬을 체크를 같이 하기도 하고, 당뇨병이 심하거나 그런 경우에도 구강 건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당화혈색소 검사를 같이 해서 혹시 당뇨가 있지는 않은지, 당뇨병이 기존에 있으신 분이라면 당뇨병이 더 심해지지는 않았는지를 체크를 하고, 이렇게 종합적으로 여러 장기에 걸친 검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쇼그렌 증후군에 합당한 그런 소견이 보이면 쇼그렌 증후군으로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쇼그렌 증후군은 사실 진단이 돼도 쓸 수 있는 약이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약이 거의 한두 가지 정도 그렇게밖에 없어서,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쓸 수 있는 약물도 많고 생물학적 제제도 있고 여러 가지 약물이 있지만, 쇼그렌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뚜렷하게 효과가 좋은 약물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존의 약물만 가지고는 좀 치료가 곤란한 경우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다른 치료들을 통합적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치료들에는 뭐 영양치료도 있고요, 수액치료도 있고, 안구건조나 구강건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외용제를 사용하거나, 구강건조 같은 경우에는 구강이 덜 건조하게 하는 젤을 함께 사용한다든지, 또 안구건조 같은 경우에도 인공 눈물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그 외에 뭐 혈청 안약이라고 해서 그런 방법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을 해서 건조 증상, 그리고 뭐 피로감, 근육통에 대한 치료를 하고, 어떤 경우에는 줄기세포 수액 치료를 통해서도 이런 쇼그렌 증후군에 대한 치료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침샘의 염증 반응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침샘의 직접적인 주사 치료를 통해서 침샘의 염증을 완화하고, 염증이 완화되면 침분비가 잘 되고 그런 주사 치료를 시행하는 경우도 있고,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이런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침샘의 주사를 할 때에는 피디알엔이라는 염증 완화 작용이 있는, 그리고 재생작용이 있는 주사 치료를 할 수도 있고, 또 뭐 줄기세포를 활용해서 주사 치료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사 치료를 통해서 염증을 완화하고 또 조직의 재생을 통해서 염증 반응을 완화하고 침 분비를 정상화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고, 이에 더불어서 전신 컨디션 개선이나 근육 통증 완화, 관절 통증 완화를 위해서 줄기세포 수액 치료나 또 환자의 체질과 증상에 맞게 한약 처방을 한다든지, 특히 한약의 경우에는 건조하지 않게 하는 약이 있는데 맥문동이나 현삼이나 갈근과 같이 구강 건조를 완화하는 그런 한약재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약재들을 활용해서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구건조증의 경우에는 인공 눈물이나 안연고 그리고 안약 등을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 보통은 뭐 하루에 세 번 정도 하지만 안구건조증이 심한 경우에는 세 번 이상 이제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자주 사용은 가능은 한데 보존제 없는 인공 눈물을 권장을 해드리고, 수면 중에는 안연고를 사용해서 건조 증상을 개선하는 그런 작용이 좀 더 오래 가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일상생활에서는 생활습관 관리를 잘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술, 커피, 탄산과 같은 음료는 구강 자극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고, 구강이 건조할 때에는 뭐 오렌지 주스를 마신다든지 레몬 주스를 마신다든지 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쇼그렌 증후군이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큰 도움은 안 될 수는 있습니다. 초기에 아직 침샘 분비 여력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어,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고, 실내 습도 조절이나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구강 건조감이 심하거나 어, 예를 들어서 구강 작열감이 심하신 분들, 또 혀가 갈라지는 분들은 치약에 보면 에스엘에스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런 에스엘에스 성분이 구강을 자극하고 건조 증상을 더 심하게 하고 구강의 작열감을 더 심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에스엘에스 성분이 없는 치약을 찾아서 사용하시는 것도 이런 건조 증상이나 구강 작열감, 혀가 갈라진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치약을 바꿔서 사용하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무설탕 껌이나 사탕은 침분비 목적으로 사용을 할 수는 있겠지만 치료 효과는 없기 때문에 장기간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맥문동을 차로 끓여서 드신다든지 하면 건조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환자분 중에 경피증하고 쇼그렌 증후군이 동시에 있던 환자분이 계셨는데, 건조 증상이 굉장히 심하셨고 어, 피로감도 굉장히 심하고 그랬던 분이셨는데, 이분은 주로는 한약 치료를 통해서 건조 증상이나 피로감 개선 같은 효과를 보셨고, 효과가 굉장히 괜찮은 편이어서 경피증도 많이 좋아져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으시고 또 건조 증상도 많이 개선되신 분이 있으신데, 한약 치료를 할 때 치료약 안에 어, 맥문동도 들어 있었고 여러 가지 이런 건조 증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약재와 함께 면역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약재를 잘 사용을 해서 좋아졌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쇼그렌 증후군 환자분 중에 안구건조증이 굉장히 심하신 분이 계셨는데, 이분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치료를 하시다가 저희 병원에서 이제 혈청 안약 치료를 하셨었는데, 혈청 안약을 사용하고 나서 건조 증상이 많이 개선돼서 지금은 건조감이 많이 완화된 상태신데, 이 혈청 안약은 이제 한번 만들게 되면 하나를 가지고 한 일 개월 정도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혈청 안약을 통에 담아서 냉동고 안에 넣어 놓고 사용할 때 잠깐 꺼내서 녹인 다음에 한 두세 방울 정도씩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일 개월 정도 사용할 수가 있어서 혈청 안약이 또 이런 건조 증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쇼그렌 증후군은 약물 치료가 좀 쉽지가 않은 류마티스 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을 동원을 해서 치료를 해야 되고, 예를 들어서 뭐 혈청 안약을 쓴다든지 침샘의 염증을 완화하는 주사요법을 한다든지, 아니면 면역을 조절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수액 치료를 한다든지, 또 건조 증상을 개선하고 피로감을 개선하고 면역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는 한약 치료를 한다든지 해서 환자분의 상태에 맞는 치료들을 잘 해서 관리를 잘 해나가는 것이 치료 방법이 되겠고요. 이렇게 환자의 증상과 체질에 맞게 잘 치료를 하고 꾸준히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쇼그렌 증후군의 경우도 다른 류마티스 질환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증상이 동반되고 또 다른 류마티스 질환과도 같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쇼그렌 증후군처럼 보이지만 또 쇼그렌 증후군이 아닌 경우도 있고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나 검사 결과를 잘 구별해서 치료를 잘 할 수 있는, 그리고 이런 쇼그렌 증후군에 대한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이 있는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